근데 되게 여기 앞에가 너무 그렇다. 어. 내가 떨어뜨렸는데 나한테 죄송하다. 오, 맛있겠다. 나 너 찍어도 돼? 귀여운데? <laughs> 귀여워. 이런 느낌의 카페. 불을 맞춰. 예쁘지 않아? 알지? 브이로그 얼굴 한번 출연해줘.
못하고 있습니다. 양평 쪽에서 발생한 호우특보 관계로 인하여
가봐서 이렇게 먹고 아, 체험하는 거 다 봤다.
예전에 오셨나 보다.
네.
지금 보시는 멋진 이 도시가 바로
주말에 다 받은 건데 나한테까지 오는 시간이 있잖아.
아, 원래 유통기한이 이렇게 짧아요?
원래 오 일 이렇게밖에 안 돼요. 사 일, 오 일.
음.
네,
어서 어서. 돼. 춤춘다.
안경 있어도 맛있긴 하던데.
맛있어. 나 아침에 집에서 가끔 가서 먹었거든.
그니까요.
귀엽다. 뭔가.
그죠?
너 저거 나중에 정신에 갖고 다니는 게 은근 많다.
아니, 나 공 가져가는지 몰랐다? 난 공 이런 거 다 있는 줄 알았지.
이거 공 하나에 거의.
왜 안 가시나? 야, 너 너무 바지 짧은 거 아니냐?
이야.
아!
이런 것도 매우 서운해. 마음을 비워. 너 지금 마음에 마구니가 꼈어.
아, 완전 양, 양파 각이야.
어, 투덜대지 마.
짜증나.
투덜대지 마.
아이, 또, 아이고, 아이고, 진짜 짜증나.
아유. 음, 여기 양파하면 또 플러스 오다. 되게 서운해지는 거야.
어, 그럼 진짜 서운한데? 아, 나 진짜 매워서는 다시 안 해.
이건, 이건 안 친 거랑 다름없는 거야. 아?
와! 너는 벙커랑 친구야?
여러분, 규리가 눅눅한 빼빼로를 가져다 줬어요.
우리 자식들. 야, my vlog. 오빠 이번에 모자이크 안 해도 돼?
아니, 모자이크.
저번 내가 진짜 열심히 했잖아. 오빠 민지 봐봐. 자연스럽게 좀 있는 금돼지 식당에 오신 소감은 어떻게 되시나요?
기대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거 진짜 너야.
민증 검사를 하였도다. 최근에 한 번 했어. 저번 주에 한 번 했어.
저번 주에 담배 살 때? 갈비뼈 붙은 삼겹살이 또 제일 풍부한.
감사합니다.
그러게, 고기가 너무 아름답다.
옛날에는 집이 집값이 딱
오빠 원래 하이볼 탈 때 저걸로 저걸로 타나요? 위스키?
이걸로 타기도 하고 다른 걸로 타기도 하는데 이게 제임슨이.
난 오징어 순대 이런 거 시킨 줄 알았어. Oh my god.